손님들이 있을 수 있는 관계로 영어 번역 서비스를 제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dies and gentlemen and boys and girls, welcome to the Everland in Raptor Ranger Camp. This time is photo time with Raptor, only one minute. So hurry up, please. Thank you. 필요하신 분들이 계시다면 제게 말씀해 주세요. 제가 예쁜 가족 사진, 우정 사진, 연인 사진, 독 사진까지 예쁘게 무료로 찍어드리고 있습니다.
잘 들으셔야 됩니다. 이 캠프에서 탈출하려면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여러분들이 모두 한 팀이 되어 다음의 과정을 수행해야 합니다. 먼저 이 캠프 내 다섯 개의 방에 있는 모든 레버를 올려야 됩니다. 레버를 올리면 녹색 표시등이 들어오고 그 다음 숫자 하나가 나타날 겁니다. 비밀번호는 총 다섯 자리, 각 방의 레버 하나당 숫자 하나만 알 수 있습니다. 비밀번호를 모두 알았다면 탈출 게이트로 가서 키패드에 그 숫자들을 적어가십시오. 이것이 여러분들이 이곳에서 나갈 수 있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모두 부탁드립니다. 랩터들이 곧 들이닥칠 겁니다. 여러분 모두 신속하게 움직이십시오. 위험합니다.
이동! 이동! 이동!
미션 종료 이 분 전. 시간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서두르십시오. 미션 종료 이 분 전. 미션
어땠어?
네?
어땠어?
엄청 무서웠어요.
그리고?
어, 조금 재밌었어.